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격주 목요일마다 단독 엠씨로 출연하고 계시는 엠비씨 온 음악 프로그램 트롯 챔피언. 장민호님은 트롯 챔피언에서 단독 엠씨로 계속해서 맹활약하며 멋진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데요. 특히나 장민호님의 풍악 올려라가 삼 회 연속 월간 챔피언에 올라 장민호님은 제일 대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기도 했죠. 이번 주 목요일 유월 팔일 방송되는 트롯 챔피언에서 장민호님은 이러한 명예의 전당 입성 기념 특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트롯 챔피언 제작진에 따르면 장민호님은 풍악을 울려라가 수록된 앨범인 이터널의 곡 중 노래하고 싶어를 방송 최초 프리미엄 스테이지로 꾸민다고 트롯 챔피언 측이 전해온 것입니다. 장민호님이 트롯 챔피언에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고 방송 최초 프리미엄 스테이지로 꾸민다고 하니 너무도 기대가 되는데요. 이번 주 유월 팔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엠비씨원에서 방송할 트롯 챔피언 장민호님 특별 무대 너무도 기대됩니다. 하오니 당연히 민트분들은 유월 팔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장민호님의 프리미엄 스테이지로 꾸며지는 특별 무대 꼭 본방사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